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유앤아이입니다. 오래간만에 녹화방송으로 우리 형님들한테 인사드리는 점은 어, 제가 나중에 본방송이나 아니면 다른 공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왜 지금도 어, 본방을 못하고 휴방이 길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네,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녹화방송을 하는 이유는 크롬 구글 데스크탑이 너무너무 좋고 어, 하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한테 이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녹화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여기 지금 요 계정은 제가 예전부터 데스크탑을 썼던 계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녹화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제 송출용 피씨 그리고 요 방송용 피씨를 두 개를 연결을 하려고 요 계정으로 두 곳에다가 다 로그인을 했어요. 그리고 역 녹화 방송 하나를 만들었는데 잘못 만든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하려고 요거로 들어갔더니 이미 설치가 돼갖고 이도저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계정과 연동을 해갖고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형님들이랑 저랑 구글 데스크탑을 통해서 유앤아이 너와 내가 함께 연동, 공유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데스크탑이고요. 이 저는 이미 제 송출 피씨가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계정으로 우리 형님들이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이 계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게요. 자, 제가 우리 형님들한테 어, 계정을 알려드리면 그 알려드린 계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 구글 검색창이 뜰 거예요. 여기에다가 google desktop 치고 엔터를 치면 자, 여기에 뜨죠. 구글 헬프, 크롬 원격 데스크톱으로 다른 컴퓨터 액세스하기, 요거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중앙에 remote desktop 점 구글 점 com access 요게 있잖아요. 요걸 복사라고 하라니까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네, 복사 해주시고요. 그 창에서 플러스 키 눌러가지고 창을 하나 더 띄운 다음에 여기에다가 네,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엔터를 치면 자, 로그인.
아, 잠시만요, 형님들. 이거는 어, 비밀번호가 예, 노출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가리고 잠깐 진행을 할게요. 네. 제가 알려드리는 계정으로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오시면 요 화면이 떠요. 원격 액세스 설정. 이 컴퓨터를 다른 기기에서 원격으로 액세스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합니다. 시작하려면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다운로드 버튼이 바로 요거거든요. 네, 요거를 클릭을 하면 자, 크롬 Remote Desktop이라고 해서 요거 추가, 추가, 자, 추가됨. 음, 자, 동기화 사용, 사용. 다른 계정에 공유된 컴퓨터입니다. 네, 내 계정과 공유하려면 네, 사용을 누르세요. 그럼 사용 누르고요. 자, 제 컴퓨터가 삼구구공 엑스 어, 한글로 유엔아이티비라고 해놨던 것 같은데 한글은 인식을 어, 처음에 이렇게 좀 깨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유엔아이티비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한 칸 딱 띄어서 해주고, 자, 비밀번호는 잠깐 네, 창 가리고 네, 입력해 줄게요. 그러면 자, 요렇게 끝난 거예요. 자, 추가하라는 거 추가하고, 자, 이름 설정하라고 그러는데 그 이름 설정할 때는 저하고 지금 공유를 하려는 분하고 저하고 헷갈리면 안 되니까 서로 뭐 닉네임이 됐던 아니면 본명이 됐던, 뭐 예를 들어서 제 방송 매니저 형님, 민상이 형님이 저하고 공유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민상이 피씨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비밀번호는 둘이 안 까먹고 둘만 공유할 수 있는 비밀번호가 필요로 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 데스크탑을 통해 가지고 우리 형님들이랑 공유를 할 때에는 공유 계정을 여러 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아, 그룹을 만들죠. 십 점 만점에 십, 십 점 친한 형님들 구글 그룹 하나, 좀 알려드리면 좀 곤란할 것 같은데 하는 분들 일회성 단타성 구글 계정 긴가민가 한데 해서 계정을 여러 개로 만들 거고, 그 여러 개를 만들고, 자, 제일 친한 분 그 그룹에 서로, 저는 하나지만 우리 형님들은 그 그룹에 열 명이 있다고 하면 열 분들은 다 저하고만 알지 서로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둘만의 비밀번호. 근데 너무 쉬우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이 어떤 다른 마음을 가지고 형님이 크롬을 제 걸로 계속 로그인을 해두면은 그 방 안에 있는 사람이 다른 형님 거 클릭해갖고 비밀번호가 일이삼사오인데 일이삼사오 딱 치고 들어갔을 때 형님 컴퓨터가 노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비밀번호는 진짜 복잡하게 막 열 개, 열두 개 막 이렇게 특수문자 막 넣고 해갖고 저하고 둘만 알게 해놓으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들어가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이 차적으로 방어를 할 수 있는 거는 저하고 커뮤니가 끝나잖아요. 저하고 커뮤니가 끝나면 구글을 로그 아웃을 하세요. 제 거를. 그리고 형님 거로 구글 로그인을 하면 이걸로 인해 갖고 형님 컴퓨터가 흔히 얘기하는 좀비 컴퓨터 이런 게 될 확률은 낮아지겠죠. 때때로 우리 형님들이 저한테 어, 좀 오랜 기간 좀 봐주세요 라고 할 때에는 그 용도에 맞는 구글 계정을 또 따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거는 주최자인 제가 우리 형님들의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이 안, 다, 안 되게 만들려고 하는 시도고, 그거에 대한 거는 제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보안상의 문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로그인이 자, 됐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제 송출 피씨 있죠? 송출 피씨에는 지금 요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걸로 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원격 액세스로 여기 밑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그냥 여기로 들어갈게요. 요거 있죠. 아까 전에 복사했던 거 있잖아요. 네, 요거 복사해서 창 새로 열고, 네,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서 들어가면, 자, 제 이름은 삼구구공 유앤아이TV, 이게 저고요. 지금 제가 이 제 유튜브 구글로 두 컴퓨터가 지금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데스크탑 송출 피씨라고 뜨거든요. 요거를 누르면 제가 송출 피씨로 들어가는 거예요. 방송 피씨에서 눌러볼게요. 이미 비밀번호를 제가 기억을 여기다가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지금 제 녹화 방송을 하고 있는 송출 피씨 화면이 지금 이런 거거든요. 지금 똑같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지금 레코드 되고 있죠. XSplit 쓰고 있고, 자, XSplit에 지금 네, 요런 것들을 지금 제가 쓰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우리 형님들 요 화면 있죠? 네, 요 화면을 한번 요걸 눌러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나? 그러면 우리 형님들은 지금 다른 화면들은 안 보일 거예요. 다른 화면들은 안 보일 수밖에. 그죠? 자, 그리고 요거를 내리면 지금 요게 지금 제 방송 송출용 피씨 바탕화면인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뭐 유튜브, 어? 음악 정리전 거, 편집용 음악, 화면 보정하는 거, XSplit 녹화 저장한 거, 방송 음악, 뭐 등등등등등등등등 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 거 있죠. 네, 요거 쓰고 있는 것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자, 데스크탑에서 여기 지금 화살표 있죠. 이 화살표 누르면 저는 이런 거 클릭 안 해요. 왜냐면 이거 한번 예전에 클릭했다가 막 바탕화면 막 다 틀어지고 막 그래가지고 우리 형님도 궁금한, 궁금하다고 이거 눌렀다가 틀어지면 대략 난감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건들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 딱 건드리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거냐? 요 디스플레이 쪽에 보면 지금 제 송출 피씨는 모니터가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불이 안 들어와요. 근데 대부분 우리 형님들 보면 모니터 두 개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두 개 쓰는 피씨에 데스크탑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모니터가 두 개가 떠요. 일 번 모니터 볼 수 있고 이 번 모니터 볼 수 있고, 이건 언제든지 swap해서 내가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화살표에서 요것만 써요. 요것만 쓰고 나머지는 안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형님들이 자, 저한테 리니지m 러쉬를 부탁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리니지m 실행시키면 우리 형님 여기 창에 게임이 떠 있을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구글 데스크탑으로 제가 들어가서 형님 화면에서 방송을 하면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미 이걸로 해서 어, 어, 저하고 지금 요 데스크탑으로 연결된 그 한 그룹의 형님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분들 거는 제가 좀 많이 봐드리고 이렇게 지금 어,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막 어, 오랜 기간이라고는 아니고요. 제가 지금 한 삼, 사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한 게. 자, 다시 마지막 요약한다고 하면은 저하고 같이 데스크탑을 할, 그, 이제 공유를 하실 분한테 제가 계정을 드리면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우리 형님들이 어떤 강화 러쉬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형님들 계정 물어보고 비번 물어보고 인증번호 어? 알려주세요. 게임 접속할 때 어? 뭐 보안 인증 알려주세요 해가지고 되게 복잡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에 이제 약간의 문제라고 하면 뭐냐면 제 피씨보다는 우리 형님들 피씨, 송, 형님들 피씨 사양이 조금 이제 중요해요. 왜냐? 형님들 피씨 사양이 너무 낮으면 렉이 걸리거나 이런 과부하 걸리는 게 고스란히 넘어오는 거거든요. 그랬다고 뭐 못하는 정도는 아니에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정말 어? 막 진행이 안 될 정도고 그러면 어? 제 컴퓨터로 제가 로그인을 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아마 거의 대부분 어떤 거 하나만 구동한다고 하면은 피씨 점유율이라는 거 있잖아요. 자, 피씨 점유율이 무엇이냐. 자, 여기 작업관리자를 열면 지금 제 송출 피씨 같은 경우에 지금 XSplit을 켜놨기 때문에 이마만큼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송출 피씨 꺼버리잖아요. 이거 XSplit 꺼버리잖아요. 그럼 이게 확 내려가요. 거의 이 컴퓨터에서 리니지m 하나 구동할 때가 거의 한 요 정도 올라갈 거예요. 요 정도면은 렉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피씨 같은 경우에 되게 낮아요, 사양이.
일 소켓 사 코어, 논리 프로세스 사. 아이 파이브 피씨거든요. 아이 파이브 사육칠공. 근데 이 컴퓨터로 지금 제가 여기에다가 어, 송출 이거를 하고 있는데도 뭐 열받아가지고 컴퓨터가 꺼진다거나 어? 이러는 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 이게 피씨 사양이 좋은, 좋은 피씨 사양이 아니거든요. 이게 낮은 사양이에요, 이거는. 근데도 버틴다고 하고 이 화면이 이렇게 송출이 된다고 하면 여기에서 뭐 하나 더 구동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제가 봤을 때 문제되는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요 알려드린 방법으로 설치를 하다가 어? 이거 갑자기 안 되는데? 이런 분들은 카톡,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네, 제가 왜 어떻게 안 되는지 보고 우리 형님들한테 네, 그 내용들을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카톡 아이디는 영어로 U N I T V 요거예요. 요걸로 검색하고 오시면 됩니다. 녹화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축상수호인장에서 축팔수호까지 믿거나 말거나 법칙이 있다고 하네요. 풀영상 업로드되면 봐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